아, 좋다. 오늘 뭐.
오랜만에 찍지?
예.
물 좀 줄게, 엄마. 물 마셔.
양에 날 주잖아. 날 주세요. 빨리 너.
맛있어.
안 너? 아, 나 줘봐.
맛있다.
엄청 다
뭐?
달라고.
어때?
맛있어. 야. 뭐. 이거 했어.
엄마, 이런 거 먹어봤어 전에? 깐쇼새우.
안 먹어봤어.
안 먹어봤어?
처음 먹어봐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
뭐야, 만두는 벌써 두 개가 없어졌어. 내가 없는 새.
응?
한번 먹어볼까?
만두 두 개가 벌써 없어졌대, 누나가.
내가 좋아하는 만두인데 누가 벌써 다 먹었어?
엄마가 다 먹었잖아.
안 먹어, 하나뿐이 안 먹었어.
아, 또, 아유, 또 먹을 줄 알아.
씹어줘야겠네, 얘가. <laughs> 아이씨, 이거 내가 먹을게. 흘린 건 내가 먹을게. 엄마가 먹을려? 흘린 거?
이거 안 먹어.
왜?
싫어, 안 먹어. 매워, 엄마? 맛있어. 맛있냐?
얼마 주냐?
3만 원.
응.
딸이 비싼 거 돈 여서 나게 맨날 비싼 거만 사 먹냐.
너 이거 할 수 있어?
뭐라고, 엄마?
<laughs> 랩해서 랩.
뭐라고?
돈 여서 맨날 비싼 거만 사 먹냐고.
짜장면이나 사 먹지. 돈이 어디서 나서 이렇게 비싼 거만 사.
외상. 외상.
엄마 외상이래.
뭐, 꽁가리.
알면서 물어봐.
꽁가리, 꽁가리. 어머, 어머. 그래. 다 하나
음.
누가 사냐, 이거?
뭐? 내가.
돈 여서 나서 맨날 너 이거 사냐. 응?
누가 사?
왜 영희가 사게 놔주지?
누나가?
응. 누나 돈 없어?
누나 돈 없어.
넌 돈 어디서 나서 했어? 돈 어디서 나냐? 돈.
엄마 주머니.
엄마 주머니에서 몰래 몰래 꺼냈지.
하지마. 이거 안 지나.
꼭 찍어. 그렇지.
와, 맛있겠다.
이뻐 죽겠다. 이뻐.
예뻐 죽겠어?
야.
엄마가 주니까 맛있네 훨씬.
너무 아니야.
아이고 깜짝이야.
뭐야?
야, 하지마, 하지마.
또 주게?
돈 주겠지.
와.
내가 주겠지. 김남훈, 김남훈이 맛있다게 주고 싶어요.
어?
오, 오랜만인데? 김장군. <laughs>
김장군.
너 어렸을 때 엄마가 맨날 장군이라고 불렀잖아.
아, 진짜.
음,
맛있어?
맛있다.
참 맛있지. 네. 열어. 한 번 더 먹어. 맛있어?
음.
맛있어. 내가 줄게, 엄마. 내가 줄게.
아.
우리 박장군.
아, 김장군, 박장군.
박장군 주시게나.
예, 예.
뭐요?
와, 잘 먹었어?
하나 더 주.
하나 더 줘?
예.
방울토마토 먹어, 엄마.
예.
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.
어.
잘 깨물어.
응. 파프리카. 매우니까.
엄마가 잘 먹잖아? 그러면 내가 기분이 좋아. 잘 먹으면.
엄마 아니야. 하지마, 하지마.
맛있어?
네.
우리 엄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 너무 잘 드셔서.
새우 두 개입니다.
깐쇼새우.
깐쇼새우?
응. 너 먹어본 적 있어?
처음 먹어봐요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.
이 사람 누구냐?
옆집 아저씨.
아줌마 몇 살이야?
78. 어느 살이냐?
그럼 할머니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알았어, 안 할게.
그래. 그래.
응.
할머니지 뭘 아니야.
할머니 아니야?
아니야.
아줌마야? 78 아줌마?
왜?
할머니 되려면 몇 살 돼야 돼?
100살.
100살? <laughs>
너 장가 가야지.
나 장가 가라고?
예.
안 가도 돼, 엄마.
너무 아니야.
나한테 올 여자도 없어.
그래?
어.
왜?
어?
왜?
뭐 없잖아, 아무것도. 가진 게 있어야지 오지.
너 인물이 잘생겼어. 좋아하는 남자들 많이.
엄마
빨리 좀 시켜줘, 형이야.
더 시켜줘?
아니, 내일 모레야. 내일.
그래, 내일 모레.
깐쇼새우는 엄마 옛날에 안 먹어봤지?
왜 안 먹어봐, 많이 먹어.
이걸 많이 먹어봤다고?
예.
깐쇼새우인데?
먹어봤어. 중국집.
먹어봤어?
오,
와, 얘
중국집.
먹어봤구나.
비싸잖아.
비싼데 이거?
비싸잖아.
비싸서 못해 먹으시면 먹어야지.
아, 우리 엄마 역시.
와, 역시 내 형님.
응.
내 형님으로 모셔야 돼.
<laughs> 그래, 뭐, 내가 잘해줄 수 있냐?
네, 형님.
아! 내 형님 아닌데.
뭐 형님이야 누님이지.
잘 못,
<laughs>
에바.
아니야. 누님은 안 어울려. 형님이 어울려.
형님이야.
형님!
예!
잘 모시겠습니다, 형님.
그래라.
그래라.
아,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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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한번 볼까?
너 잘 먹냐? 빨리 먹어서 자자. 응? 응? 아, 진짜.